자, 이거 하고 이제 분해 전부 다 해볼게. 싹 다. 한 사오십 개 있거든. 뭐 주는지 보자. 일 점 이 퍼센트. 네, 골드 상자 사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 보겠습니다. 분해 오십 개 하면 뭐 주는지. 다 갈자 그냥. 일 티어만 일단 다 갈게. 필요한 사람 있으면 말씀하세요. payback 해드릴게. 일 티어만. 좋은 거 줄라나? 어떻게 payback 되나, 되나요? 필요한 템 해가지고. 아, payback이 근데 힘들다 생각해보면. 파란색 템을, 파란 템이 또 없잖아 형들. 갈아볼게. 하, 분해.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. 몇 개야 이거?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. 오십사 개네. 오십사 개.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. 오십네 개 갈아볼게요. 좋다. 와, 진짜 뭐 안 준다. 상급 철개, 가죽, 비단천, 루나시움 파편. 와, 돌았다리. 좋은 거 안 준. 어? 희귀 보조 장비 옵션서, 옵션서. 어! 잘 뜨는데? payback은 좀 이따 해드릴게. 잘 뜨는데? 어, 까비. 물리명중이 사기거든. 이거 개사기거든. 특히 전사 나한테는 필요 없는데 물리명중. 아무튼 이렇게 장비 가니까, 예, 좋네요. 장비 갈아버리니까 좋은 게 많이 나오네요. 예, 창고도 비어지고 일석이조가 되었습니다. 창고도 비어지고 재료도 먹고. 루나시움 몇 개인지 볼게.
몇 개 있지, 루나쇼? 백칠십 개 있다. 백칠십 개. 몇 개지? 열일곱 개 만드네. <clears throat> 백칠십 개, 열일곱 개 만드네요. 솔직히 갈아봐.